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요즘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슬슬 꿈틀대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2025년 하반기를 앞두고 여러 투자자들의 시선이 다시 삼성전자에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선 삼성전자 일주의 현재 가격부터 배당 정보, 외국인 매수 흐름, 그리고 요즘 핫한 HBM3 관련 이야기까지 주가 전망을 한 번에 싹 정리해드립니다. 혹시 장기 투자 생각 중이셨다면 끝까지 보셔야 해요. 자, 먼저 삼성전자 일주의 현재 가격부터 확인해 볼게요. 2025년 7월 기준 보통주 가격은 약 66,500원, 그리고 우선주는 약 57,200원입니다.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약 10% 저렴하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더 반가운 소식은 작년 대비 주가가 30% 이상 상승했다는 점. 오랜만에 반등 흐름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최근 몇 년간 삼성전자 주가 흐름을 정리해봤습니다. 2022년에는 반도체 불황 여파로 고점이 72,000원에서 저점은 55,000원까지 떨어졌고요. 2023년에도 경쟁력 약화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2024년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죠. HBM3 외국인 매수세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시작했고요. 2025년 현재는 68,000원 고점을 찍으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배당도 꼼꼼하게 챙겨주는 회사죠. 2024년 기준 일주당 배당금은 약 1,450원, 배당 수익률은 약 2.2% 정도입니다. 배당 기준일은 매년 12월 31일, 지급일은 다음해 4월 중순이에요. 참고로 단 일주만 갖고 있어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아니, 도대체 왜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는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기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HBM3E 12단 메모리를 납품하며 AI 반도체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고요. 둘째, 이재용 회장의 무죄 확정으로 기업 신뢰도가 올라갔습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순매수, 마지막으로 글로벌 AI 반도체 수요 확대까지 이 네 가지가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핵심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분석가들은 세 가지 시나리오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첫째, 보수적 전망은 목표가 75,000원. 실적 회복에 중점을 둔 분석이에요. 둘째, 중립적 전망은 80,000원. AI 반도체와 수급 안정이 근거죠. 셋째, 낙관적 전망은 무려 90,000원 이상. 글로벌 점유율 확대를 기대한 분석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따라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런데 삼성전자 주가가 늘 좋았던 건 아니죠. 과거 하락엔 이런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SK하이닉스와의 HBM 경쟁에서 밀렸던 점, 그리고 미국 IT 수요 감소로 인한 전체 수요 축소, 여기에 중국 수출 규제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내부 조직 불안까지 겹쳤었죠. 하지만 2024년 하반기부터 실적이 반등하기 시작했다는 점 주목할 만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삼성전자는 과연 투자할 만한 종목일까요? 2025년 7월 18일 기준으로 보면 보통주는 약 66,500원, 우선주는 약 57,200원. 최근 일주일 상승률도 3.8%나 됩니다. 무엇보다 외국인 수급이 계속 유입 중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 AI 반도체 공급 확대, HBM3 본격 납품, 경영 리스크 해소까지 고려하면 중장기적으로 삼성전자 주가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기회는 늘 갑자기 옵니다. 고민 중이라면 지금이 그 시기일지도 몰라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